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인 홍준표 후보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대선에 출마할 경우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두겠다고 밝혔습니다. 홍 후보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반이재명 연대를 위한 빅텐트 단일화 협상에 나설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중범죄자의 집권을 막기 위한 길이라면 어떤 선택도 감수하겠다고 강조하며 이를 자신의 마지막 소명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의도 대선 캠프 사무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는 국민 통합과 국정 안정을 위한 정치 복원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반 이재명 전선의 정치 세력과 연대해 대연정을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국민의힘 경선은 홍준표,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후보의 사자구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정치권에서는 한덕수 대행의 출마 가능성에 대한 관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대행은 24일 국회 본회의에서 추가 경정예산안 시정연설에 나설 예정이며 홍 후보는 같은 날 오전 긴급 기자회견을 예고한 상태입니다.